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저도 이 경기가 성사될지 몰랐습니다. 플로이드 메이웨더와 마이크 타이슨은 2026년 봄에 8라운드 대결을 펼칩니다. 두 선수 모두 계약에 합의했다고 발표됐습니다. 정확한 날짜와 장소는 아직 발표되지 않았는데 중계 플랫폼도 미정입니다. 마이크 타이슨은 이렇게 소감을 말합니다. 솔직히 세상도 나도 이 경기가 일어날 줄 상상도 못했어. 복싱은 이제 완전히 예측 불가능한 시대야. 그리고 이 경기는 그 중에서도 최고로 예측 불가지. 아직도 믿기 힘들어. 플로이드가 진짜 이걸 하겠다고 했다는 게. 솔직히 그의 건강에는 좋지 않을 거야. 근데 그가 원하니까 계약했고 결국 경기는 현실이 된 거지. 플로이드 메이웨더는 영상으로 외부 시선에 반응했습니다. 나도 다른 사람이었으면 나한테 열받았을 거야. 30년 동안 돈 버는 거 누구라도 질투하지 않겠냐. 사람들은 결국 승자 얘기만 한다. 난 승자다. 계속 미워해라. 돈은 신선하게 관리해야 한다. 악어 폰, 히말라야 폰, 악어 가방. 이게 내 인생이다. 라고 하며 명품 자랑도 이어갑니다. 마지막으론 NFL 시작했어. 내 풋볼도 초록색, 장갑도 초록색, 비행기도 초록색으로 칠해야겠다. 라고 말합니다. 다니엘 코미어는 이 경기 성사 소식에 이렇게 반응합니다. 체급 차이도 크고 돈도 필요 없는 두 사람이 굳이 할 이유가 없다며 시범 경기면 진짜 싸움도 아닐 텐데 팬들이 과연 원하는 걸 보여줄 수 있을까? 난 이해 못하겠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우리가 제이크 폴이 저본타 데이비스랑 붙는다고 했을 때 난 복싱이 할 수 있는 한계까지 왔다고 생각했어. 90kg 넘는 애가 65kg 선수랑 붙는 게 말도 안 됨의 끝이라고 봤거든. 제이크 폴이 마이크 타이슨이랑 붙는 것도 말도 안 되고 코너 맥그리거가 플로이드 메이웨더랑 붙었던 것도 가장 황당한 매치라고 생각했어. 근데 세상은 더 미쳐버렸어. 유튜버 경기, 셀럽 경기 점점 더 심해졌어. 난 체급 차이가 한계라고 봤는데 아니었어. 어제 들려온 얘긴데 마이크 타이슨이랑 플로이드 메이웨더가 시범 경기를 한다는 거야. 타이슨이 로이 존스랑 붙었을 때도 기억하지? 끝나고 로이가 그건 결국 마이크였다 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타이슨이 흥분하면 다들 조심하는 거지. 근데 얘네가 또 붙는다고? 말도 안 되지. 90kg 대 65kg야. 플로이드는 70kg 정도에서 싸울 때도 작았어. 커리어 초반엔 59kg대였고 많이 올려도 72kg 정도였어. 작은 체구야. 그가 어떻게 마이크 타이슨 전 헤비급 챔피언과 붙겠어? 난 두 사람을 존경하지만 마이크는 이미 인생 정리했고 비즈니스 시작했고 아내랑 잘 살고 있어. 작년에 제이크 폴 경기로 돈도 충분히 벌었지. 돈 때문에 싸우는 게 아니야. 플로이드도 마찬가지야. 돈 쌓아두는 영상 보니까 돈이 필요한 사람 같진 않아. 보통 레전드들이 전성기 한참 지나서 싸우는 건 돈 때문인데 이 둘은 돈 필요 없어 보여. 그래서 더 이해가 안 돼. 마이크는 아직도 믿기지 않아. 플로이드가 진짜 이걸 하려는 게 그의 건강에 해로울 거다. 하지만 본인이 원하니 계약했고 진행된다 라고 했어. 타이슨이 제이크 폴과 붙었을 때 58살이었는데 몸 상태는 엄청 좋았지. 초반엔 완전 타이슨답게 싸웠어. 플로이드는 훨씬 어리지만 체급이 너무 작아. 그러니까 마이크도 말하는 거지. 이 녀석이 뭘 하려는지 모르겠다. 아무도 이 둘이 링에서 만날 거라 생각 못했어. 둘 다 돈 필요도 없어. 물론 경기하면 수백억 벌겠지. 근데 이미 돈 많잖아.
내가 궁금한 건 이거야. 레전드들이 어떻게 대중에게 설명할까? 마이크와 플로이드가 붙는다. 근데 이건 진짜 경기가 아닌 시범 경기다. 시범 경기면 우리가 얼마나 진짜 싸움을 기대할 수 있지? 나 레슬링 할 때도 체급 합친 대회가 있었어. 그건 시범 경기지만 다들 100%로 싸웠거든. 근데 플로이드랑 마이크는 저렇게 체급 차이가 나는데 100% 가능할까? 플로이드는 커리어 내내 큰 피해가 없었어. 지금도 멀쩡해. 그걸 걸고 마이크랑 싸우겠냐는 거지. 난 마이크가 로이 존스랑 붙었을 때 상대를 진짜 다치게 하려는 느낌이 없어서 재미가 반감됐거든. 우린 싸움에서 서로 상처 입히는 걸 보고 싶어해. 그게 사람들이 격투 스포츠를 보는 이유야. 로마 시절에도 사람들이 피 흘리는 걸 봤잖아. 격투, 그게 사람들이 원하는 거라고. 근데 마이크랑 플로이드가 그걸 약속할 수 있을까? 약속했다가 못 보여주면 끝이지. 이미 플로이드가 로건 폴이랑 한 걸 봤잖아. 시범 경기 몇 번을 더 할 수 있을까? 사람들이 진짜로 주고받는 센 공방이 없다는 걸 알면서 마이크는 난 30년 동안 이걸 해왔다. 내 업적을 깎을 선수는 없어. 내가 뭘 하면 크고 전설적이다. 난 복싱 비즈니스의 베스트다. 이 시범 경기로 팬들이 원하는 걸 줄 거다. 라고 했지. 근데 팬들이 원하는 게 진짜 경기라면 안 보여주면 어떡할 건데? 만약 마이크가 플로이드를 KO 시킨다면 작은 체급의 메이웨더가 쓰러지는 그림이 전 세계에 퍼지면 그건 아마 역사상 가장 바이럴한 장면이 될 거야. 근데 플로이드가 그 위험을 알고도 사인했을까? 난 못 믿겠어. 플로이드는 최근에도 2022년에도 시범 경기 했어. 마이크는 2024년에 제이크 폴이랑 붙었지. 그전엔 2005년에 케빈 맥브라이드에게 졌고. 진짜 타격을 보여줄 순 없어. 그럼 우리를 TV 앞에 앉히게 만들 게 뭐야? pay-per-view는 UFC에선 약해졌지만 복싱은 아직 pay-per-view를 고수하잖아. 이 경기가 넷플릭스에서 할 수도 있겠네. 글로벌 MMA 피드를 지금 구독하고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